여기 나오니까 왜 초면이 됐지? 야, 이거 뭐야? 푸푸 쿠쿠 하세요. 쿠크. 사장님, 저 수제 안심 돈가스 정식이요.
안심되죠?
아니, 아빠가 친구를 데리고 온 거야. 나 방송해야 되는데 내가 장 보러 나간 사이에?
그냥 일회용이라 생각해.
많이나 시끄벅적해?
저 중국산.
눈치를 이따 좀 줘야겠어.
거기서 국산
이제 쿡방을 시작해볼까요? 주방에서 소스를 만들고 닭을 손질을 해서 아빠 있어도 주방에서 쿡방을 하죠.
상황을 봐서
아빠 옆에서 소스를 만들 거예요.
88세 끝까지 살고 있어.
밥 먹으러 가야지. 진짜 현실 세계에서 컨셉을 정했어요. 헤드셋 목에 걸치고 다니는 단발머리 할 거예요.
와, 참신하다. 이것도 컨셉이죠?
아, 지겨워. 또 시작이야.
너 오늘 먹는 게 낙타 닮았다.
이걸로 소통해야지. 와, 나 너무 찐따 같아. 소금이랑 와사비를 배부른 사람. 겨드랑이가 더워요. 지금 운다. 어떡하냐. 나 빨리 나가야지. 우는 애기한테 가서 혹시 지금 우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 이게 있다고? 미쳤다 이거는. 더블 더블. 아, 저기 가서 먹을까? 아까 저기 보니까 정자 있던데. 비 왜 이렇게 많이 와요? 어, 씨. 저요, 저 필라테스 선생님한테 문자 왔어요, 아침에. 보니까 결혼한대, 우리 필라테스 쌤. 나보고 붙임머리 어디서 했니? 나도 결혼 못해. 나는 그래서 결혼식 하면은 그냥 에어비앤비나 이런 집 빌려서 하려고요. 친구 별로 없지. 나 아빠도 그렇게 친구가 그렇게 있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. 아, 방송 키고 하라고요? 아, 안 할래. 방송 키고 하면 너무 불편할 것 같아. 그때도 입 터느라 정신 없을 것 같아.
감자밭에서 이나영처럼 해.
그건 이나영이랑 원빈이어가지고 된 거지. 나 집에 와서 뭐 할라 했죠, 님들? 나 뭐 할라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그래도 올 사람들은 말해요. 당신들이 그 신랑이 될 수도 있고. 닭가슴살, 아니 내가 닭 달고 발라놓은 게 사라졌는데? 설마 삼계탕에 넣은 거 아니겠지? 다행이다. 다들 어린이 약 먹을 시간이에요? 네. 아, 이게 어떻게 맛이 있어? 딸기 맛이 역겨운 딸기 맛이에요.
너네는 감기 걸리지 마라. 진짜 졸라 힘들다. 머리 자르고 싶다. 일요일에 연 미용실 있나? 머리 자르러 갈까요, 님들? 자, 머리 자르기 전. 머리 안 감았는데 오늘. 굉장히 거지존입니다. 사실 나 영월에서 머리 안 자르는데 나 머리 걸고 님들한테 보여주려고 가는 거야. 할 거 없어서. 머리 걸고 간다. 아, 컷 예약했는데요. 아, 네.
안녕하세요. 사장님, 영월 최고의 미녀 쿠크다슬이라고 합니다. 예쁘게 해주세요.
나 떨린다. 어? 변수인데? 나 방송에서 미용실 간 거 처음일걸? 꾸까머리 안 돼요. 머리가 짧아갖고. 님들 뒷머리 보이는 거 어떠? 단발됐음. 그치, 나 많이 길었다니까. 머리 진짜 많이 길었어요. 오호, 깔끔해졌잖아. 어, 저 고데기 안 하고 이 상태로 갈게요. 여기 나오니까 왜 초면이 됐지? 야, 이거 뭐야? 아, 이상한 거 같아. 여기 보니까 이게 뭐야. 미친 차키 냅두고 왔어. 아니, 옷을 이렇게 입어서 그런가 봐. 차키를 냅두고 왔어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몰라, 근데 그 전머리보단 나. 아마. 그 전머리보다 훨씬 깨끗해 보여. 아니, 근데 머리가 지금 약간 뭐 같냐면은 시골 촌뜨기 여자들 맨날 드라마 옛날 그거 나올 때 나오는 그 여자? 졸라 멋있게 이거 어때? 근데 안경 벗은 게 더 낫네? 안경 벗은 게 더 낫지 않음? 아니, 봐봐. 안경 벗었을 때 안경 쓰면 미선이 느낌 난다고. 아, 나한테 욕을 했어. 근데 님들 전이 나아요? 지금이 나아요? 여러분, 나 이사님한테 전화해봐야지.
네.
나 전이나 지금이나 머리.
둘 다 이뻐.
저는 머리가 좀 차분하고 지저분하지만 좀 더 익숙하고 지금은 몽실이 같고 그거 하지만 깔끔해 보이면.
둘 다 이뻐.
네. 미선이한테 물어봐야지. 미선이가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왕리본 이렇게 딱 하나 하면은 어때요? 깔끔하죠? 안경 벗고 좀 멀리서 바라보면은, 하지만 안경을 쓰고 몇 발자국 멀어지는 머리. 이랬어요. 거지존을 잘라버렸어 아예. 여러분들한테 고백할 거 있는데 고백하면은 저의 의견을 반영해서 수용해 주실 건가요? 이응이응 no no. 그거 둘 중에 쳐야 돼. 이응이응이 많다. 원래 사실은 머리를 자르고 머리가 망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머리 망하면 솔직히 눈물 날 것 같아서 울면서 방종 때리라 했거든요. 근데 머리가 은근 괜찮게 나왔어요. 깔끔하게. 그래서 방종각을 놓친 거지. 지금 3시간 26분 됐어요, 여러분. 근데 여기서 집 가는 데만 이제 집에 가면 36분이 될 거예요. 그러면은 그거나 그거나 똑같잖아요? 응? 양갱한테 나 머리 스타일 물어볼까? 전화 안 받는다.
시투도 청추도 자, 안투도 영투도 희계세요. 오늘도 고투도 생투도 했습니다. 바이. 진짜로 꺼져 꺼져.
아니, 다 잊어버렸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내가 나는 그랬어. 그거 누구 앞으로도 등기를 해놔야지. 난 내가 앞으로 내 욕심 부린다. 돈 되는 건 내 욕심 부려. 그거 뭐 노자를 그 시작된 거 뭐하러 돈 되고 자기가 아니라는 거야. 좀 호시였어. 아니 형이 그런데 야 이제 그러면 그거를 어?